메이킹인가요?
부은 두 눈이 혹시 밤새 울었는지 전할 것 없다. 짧게 끊은 어제 전화 또 불안한 지금 넌 금방이라도 울어버릴 것 같아. 아무 말
다비치가 랩을 한다 홍홍홍. 이혜리가 랩을 한다 홍홍홍. 엉아. 분위기 있지 않나요, 저희? 가을 같죠, 가을. 응. 노래랑 잘 어울리죠. 60년대로 돌아간 것 같지 않으세요?
한 장의 편지를 이제야 읽어봤어. 나도 미친 듯이 따라가서 널 불러보지만 찬바람 싸늘하게 코끝을 스치며 나에게 말해줘. 너는 가고 없다고 보내주라고. 낯설은 이 아침 햇살 네가 없는 하루하루 사랑했지만 사랑만으론 부족한.
오늘 레트로풍의 의상입니다. 교복 같죠? 좀 약간 교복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막 남자친구한테 이별을 전달하는 아주 슬프게 찍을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
내 손 꼭 쥐어준 채로 네가 떠나던 날 미친 듯 써내려간 한 장의 편지를 이제야 읽어봤어. 나도 미친 듯이 따라가서 널 불러보지만 찬바람 싸늘하게 코끝을 스치며 나에게 말해줘. 너는 가고 없다고
사랑하는 남자가 편지 한 장 주고 이별 편지 한 장 주고 제 곁을 떠나는 그런 장면이에요. 되게 슬픈 씬이었어요.
나도 미친 듯이
드디어 마지막 촬영입니다. 좀만 힘내서 하면 돼요.
찬바람 싸늘하게 코끝을 스치며 나에게 말해줘. 너는 가고 없다고 보내주라고, 보내주라고.
뭐 하는 거야?
자, 컷 수고했다.
이 길고 긴 시간이 지났죠. 뮤직비디오 촬영이 드디어 드디어 끝났습니다.
저희 오늘 촬영 열심히 했으니까요. 이 편지라는 곡이 여러분들 마음에 쏙쏙 와 닿으실 만한 뮤직비디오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저희 이번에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비치였습니다.
다비치였습니다. 편지!
감사합니다. 편지 편지 쓰시오.
편지! 화이팅!